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살아나신 후에야 말씀을 믿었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 복음서 말씀을 통해 예수님의 행하심과 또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가르켜 이 호칭할 때에 메시아 그리고 또 그리스도라고 부릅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 메시아랑 이 그리스도는 다 예수님을 호칭하는 말인데 어떻게 다를까? 이 메시아는 히브리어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왕에게 그리고 지도자에게 그리고 또 예언자에게 선지자에게 사용됐던 말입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는 무엇인가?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러니까 헬라어죠. 그래서 그리스도 역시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왕이라는 뜻과 그리고 그 안에 이 제사장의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둘 다 구원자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든지 그리스도든, 그리스도든지 크라이스트든지 둘 다 의미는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왕이시며 구원자이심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 그러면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하게 됩니까? 예수님은 온 인류를 구원하신 왕이시며 평화이시며 다스리는 자이시며 또 은혜이시며 용서이시며 사랑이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하면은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당연히 그렇게 선하고 착한 삶을 살 것이다 라고 사람들이 예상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오늘 본문에서는 그런 인자하고 사랑이 넘치시고 어떻게 보면 배려하시고 자비로우신 예수님의 모습과 조금 사뭇 다른 모습이 다른 한편의 이미지가 보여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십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놀랍지 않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어떻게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굉장히 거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항상 인자하시고 사람들을 이끌으시고 또 기적을 베푸셔서 고치시고 먹이시고 하셨는데 여기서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이 동물들을 팔고 있던 사람들의 동물들을 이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다 내쫓아 버렸어요. 그럼 채찍을 만들었다는 건 휘둘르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동물들을 다 휘둘러서 내보내 버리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돈 바꾸는 사람들, 그거 살려면 이제 돈을 바꿔야 되잖아요. 뭘 가져왔다가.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다고 그럽니까? 그 상을 엎으셨다고 돼 있어요. 상을 엎었어요. 여러분, 상 아무 때나 엎으십니까? 웬만하면 상 엎지 않아요. 그렇죠? 상을 엎으셨다는 건 엄청난 일이에요. 굉장히 거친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평화이시고 사랑이신데 왜 이런 모습을 보이고 계실까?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은 바로 그 성전을 뭐라고 표현하고 계세요? 내 아버지의 집이다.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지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교회가 장사꾼들의 장사하는 곳이 되지 않기를 원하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그래서 다 내쫓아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 집은 내 아버지의 집이다. 하나님의 교회가 예수님을 통해 어떻게 세워져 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가 어떤 사람한테 공격을 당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가서 싸우겠죠. 당연히 가서 그것을 저지할 것입니다. 왜 그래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교회가 이 공격을 당하거나 교회에 어려움이 생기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여러분은 교회를 지키시겠죠. 교회의 어려움을 막아내시겠죠. 왜 그러냐면 바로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교회는 목사의 교회가 아니에요. 어느 한 사람의 교회가 아니에요. 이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백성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를 사랑하고 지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이 교회의 본질, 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시장이 되지 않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다 내쫓아냈을 때에 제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는 것을 기억하더라. 이 말씀이 어디서 온 거냐면 시편 육십구 편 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여러분, 예수님의 열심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지켜내는 것이 결국은 제자들에게 성경이 생각나게 한 거예요. 성경 말씀대로 행하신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을 제자들에게 기억나게 하셨습니다. 그의 열정과 그의 모든 사랑이 결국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진정한 열심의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싸우기 위해서 그들을 내쫓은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거친 모습을 보여주고 그들에게 험한 모습을 보여주시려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교훈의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나님의 사람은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다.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계속해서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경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아멘. 이 말씀이 오늘 말씀의 두 번째 교훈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이 교회를 다시 세운다고 삼 일 만에 다시 세운다는 것은 오늘 제자들이 기억한 것처럼 당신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몸을 가리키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세운다라는 단어랑 당신이 부활하여서 다시 살아나신다는, 다시 부활의 몸, 부활의 몸을 힘입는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교회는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몸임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 성전은 내가 짓는, 내가 삼 일 만에 지을 것이다. 예수님 당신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성전이 당신의 몸임을 말씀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전날 밤 제자들하고 모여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마지막 성찬 예식을, 성만찬을 치르시면서 예수님이 떡을 떼시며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떡은 너희를 주는 내 몸이니 이를 기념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되셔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하나됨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럼 교회가 예수님의 몸이라면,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몸의 일부라면, 예수님의 몸을 힘입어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된다면 교회는 결국은 무엇입니까? 교회는 내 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가 내 몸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는 우리 삶의 일부가 되는 것이고 우리 삶은 교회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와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객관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아, 교회가 있구나, 이 교회가 있고 이 교회가 있구나가 아니에요. 교회는 예수님이 몸이시고 우리도 그 몸의 일부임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은 교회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교회를 증거하며 살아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교회가 다시 일어날 것이다. 다시 세워질 것이다. 여러분의 인생을 회복시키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이 전달되게 되고 온 땅 가운데 빛이 증거되는 통로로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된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월절에 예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이것이 오늘 말씀의 세 번째 교훈입니다. 세 번째 교훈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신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제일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다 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은 그의 몸을 사람들에게 의탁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몸은 사람을 통해서, 사람을 의지해서 사람에게 인정받음으로 높임을 받으신 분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며 그 말씀 가운데 우리를 승리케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을 힘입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잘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잘 아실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예수님의 일부기 때문에 잘 알 수밖에 없으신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보실 때 객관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를 보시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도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갑니다. 그런데 교회에 와서도 사람 때문에 시험받고 사람 때문에 넘어지고 사람 때문에 마음이 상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이 교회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힘입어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어 가는 것이 우리에게 능력이고 은혜이고 참 교회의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을 보면 당연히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의 욕심이 채워지지 않으면 그것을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저께 좋았던 관계가 오늘 갑자기 나빠질 수가 있어요. 어저께는 원수였는데 갑자기 오늘 좋아질 수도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이 사람의 감정이고 관계입니다. 여러분, 빌라도랑 헤롯이 얼마나 앙숙이었는지 몰라요. 통치하는 지역이 겹쳤기 때문에 둘이 엄청 앙숙이었습니다. 그런데 헤롯이 너무 예수님을 보고 싶었어요. 근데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한 문제를 자기 혼자 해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쓱 그 문제를 헤롯한테 넘깁니다. 헤롯은 그것도 모르고 맨날 소문만 듣던, 듣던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니까 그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좋아합니다. 그런데 또 막상 만나보니까 자기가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 쓱 빌라도한테 넘겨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더라? 빌라도랑 헤롯이 둘도 없는 친구가 됐더라. 여러분, 그게 관계입니다. 사람과 사람의 관계는 자신에게 유익이 되냐 유익이 되지 않느냐, 상황 속에서 나한테 이익이 되냐 이익이 되지 않느냐를 끊임없이 계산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교회의 하나가 된다는 것은 내 의지, 내 욕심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일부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욕심도 알고 계시고, 우리의 부족함도 알고 계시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모든 것 가운데 가장 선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계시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당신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전능하신 예수님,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 전능하신 분께서 우리 가운데 너무나 잘 아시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을 허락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럼 예수님이 주실 수 있는 돈으로도 살 수 없고 값으로도 매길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선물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천국의 소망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무엇으로도 갈 수 없는 그 땅을 가는 권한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이 땅에 있는 물질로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죄가 없는 사람만이 그곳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죄된 몸을 입고는 그곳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걸 누가 제일 잘 아세요? 하나님이 제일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친히 육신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그 죄의 문제를 친히 해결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까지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여 주시고 우리를 죄악의 사슬에서 끊어주시고 우리로 영적인 자유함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새 생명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노라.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구원받는 구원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복음이며 이것이 참 능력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신 가장 큰 은혜의 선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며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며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그 능력의 말씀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인가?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은 교회를 지키는 사람이다. 예수님이 평화이시며 은혜이시며, 은혜이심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를 장사터로 만들지 않으시고 다 내쫓으시고 교회를 다시 회복하신 이유는 교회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그 생명의 떡을 나눔으로 예수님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와 분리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교회의 몸이시기 때문에 그 몸된 교회에 하나 되어 끝까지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나를 너무 잘 아신다. 당신 몸이시니까 모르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베풀어 주시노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한 것마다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나를 잘 아시는 예수님 앞에 정직함과 성실함으로 날마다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은혜 가운데 승리하실 줄로 믿습니다.